우리나라는 숙박업에 대한 법령이 비교적 까다로운 편입니다. 숙박업에 대해 인허가도 받아야 하고 공중위생 영업 신고도 별도로 진행해야 하죠. 그런데 일반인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 잘 모르고 에어비앤비 등을 통해 숙박업을 하다가 딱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정말 몰랐어요. 몰라서 그랬어요. 이런 말로는 형사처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의뢰인분도 해당 절차에 대해 잘 몰라 신고를 누락하였다가 사건에 휘말리게 되셨습니다. 특히 의뢰인분은 재판 단계에서 처벌을 받으면 직장에서 잘릴 수 있는 위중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저희 법무법인 일로의 도움을 받아 검찰 단계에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고 마무리되었는데요. 과연 의뢰인은 어떻게 기소유예 처분으로 사건을 끝낼 수 있었을까요? 일로의 사건 해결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좋은일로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어느 날 의뢰인은 편찮으신 시부모님께 공기 좋고 뷰 좋은 곳에서 요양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지역과 동네를 찾았고 바다 전망이 너무 멋있는 집을 발견하여 월세로 임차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께서 병원 등 문제로 몇 달 동안 비워야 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대로 두자니 사용도 못하고 월세는 나가고 고민 끝에 에어비앤비로 숙박업을 운영하자고 결정하였습니다. 이후 의뢰인은 위홈 플랫폼을 통해 숙박업 등록을 하면 공유 숙박업이 가능하다는 점을 확인하였고 곧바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의뢰인은 위홈 플랫폼에 신청을 하는 즉시 지정이 된다고 착각을 하였고요. 신청한 이후부터 지정이 된 기간까지 불법으로 숙박업을 운영한 점이 문제가 된 것이었죠. 추가적으로 의뢰인은 플랫폼에 공유 숙박업 신청을 하는 것 외에 공중위생영업 신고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몰라 누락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의뢰인은 공중위생관리법 위반으로 형사 입건이 되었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악의적으로 신고를 누락한 사실이 없는 점. 의뢰인은 공중위생관리법상 공중위생영업 신고를 하여야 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공유숙박업 지정서 발급이 늦어지고 있을 뿐 할 수 있는 조치를 다하였다고 생각하여 에어비앤비를 통해 숙박업 운영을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 숙박업 영업 기간이 짧고 수입이 경미했던 점. 의뢰인은 시어머니를 위해 이 사건 오피스텔을 임차하였으나 몇 달간 집을 비워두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월세는 계속 나가지 시어머님께 고정적인 수입이 없어 용돈을 드리면 좋겠다 싶어 숙박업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숙박대금은 모두 시어머니 계좌로 수령을 하였고 피의자가 실질적으로 취한 이득은 없었습니다. 또한 숙박업을 운영한 기간은 약 한 달 정도로 단기간이었고 건수도 총 열다섯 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셋째, 입건 당시에는 숙박업 영업을 중단하고 있었던 점, 의뢰인은 공중위생관리법에 저촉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 바로 운영을 정지하였고, 경찰 수사 단계에서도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고 예약 및 숙박비 입금 관련 엑셀 파일을 제공하는 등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하였습니다. 의뢰인은 관련 법령에 대해 안일하게 생각하였던 것에 대하여 깊이 반성하였던 점 등을 충분히 어필하였습니다. 이에 다행히도 본 사건은 구공판되지 않고 검찰 단계에서 기소유예 처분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통용하여 사용하는 법이 있는가 하면 우리나라에 이런 법도 있었어? 라고 할 정도로 처음 들어보는 법도 있기 마련이죠. 이걸 다 알고 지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전에 어떠한 일을 할 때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검토를 받고 진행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의뢰인분처럼 모르는 사안으로 법적인 문제가 생겼다면 초기부터 대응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입니다. 좋은일로 채널 시청자분들을 위해 다음에는 더 좋은 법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